여러분 안녕하세요. 꽃은 내 친구입니다. 루드베키아 좀 보세요. 루드베키아가 이렇게 예쁘게 많이 피었습니다. 홀꽃이라도 참 예뻐요. 월동도 잘하고 오늘은 월동 잘하고 꽃을 예쁘게 여름에 피워주는 애들 위주로 한번 찍어 볼게요. 이게 루드베키아인데 전에 이 밭에 있는 거 다 뽑아버리고 화분에 여기 조금만 심어놨습니다. 이렇게 여기 한 나무하고 새끼를 쳐서 그렇지 한 나무고 이렇게 심어놨거든요. 이랬는데 화분은 큽니다. 와, 이렇게 꽃을 이거는 더 크네요. 꽃이 엄청 큽니다. 꽃을 이렇게 피워주네요. 아, 이게 참 착합니다. 월동 잘하지요. 꽃도 예쁘게 이렇게 피워주지요. 많이 피웠어요. 꽃봉오리가 지금 몇 개 없습니다. 전부 다 피고 한꺼번에 다 피었네요. 아, 이렇게 예쁩니다. 물마름이 요즘 너무 심해가지고 햇빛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이렇게 밑에다가 이렇게 받쳐놨습니다. 물 담아 두려고 다라이에다가. 아따, 이거는 유난히 더 큽니다. 꽃이. 이건 진짜 크네요. 예쁩니다. 예뻐. 여기 아, 이것도 참 예쁘네요. 금계국 갭입니다. 금계국이 홀꽃은 온 길에 많이 있거든요. 갭은 별로 안 보이던데 이거는 갭입니다. 갭을 하나 사가지고 심어놨습니다. 이거 에키네시아입니다. 아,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이게 전에 차정미 씨가 선물해 준 겁니다. 차정미 씨가 선물한 겁니다. 색깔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예쁩니다. 이 또 월동 잘하고 이렇게 꽃을 피워줍니다. 우리 베르가못 너무 예쁩니다. 와, 진짜 예쁩니다. 이게 이렇습니다. 이걸 전에 땅에다 심었더니 아, 너무 많이 번졌어. 많이 번지더라고요. 땅에다 심으니까. 그래서 뽑아가지고 화분에다 조금 심었더니 올해는 참 예쁘게 피워주네요.
물을 안 떨었고 이게 물마름이 엄청 심하거든요. 그래서 물을 항상 여기다가 한 거 써서 담아 놓습니다. 그러면은 얘들이 물을 안 떨어야 꽃을 예쁘게 피워줍니다. 이렇게 예쁘게 피워줍니다. 와, 예쁩니다. 지금 엄청 많이 피고 있고 이는 완전히 분홍입니다. 분홍. 분홍하고 여기 가면은 또 있습니다. 베르가못, 이거는 붉은 기입니다. 완전히 빨간 거. 이렇게 완전히 빨간 겁니다. 이거는 아마 씨를 흩었는 것 같은데요. 제가 여기다가 도라지하고 이렇게 같이 있습니다. 여기 삽목한다고 이렇게 많이 해놨습니다. 이렇게 월동 잘하고 꽃을 이렇게 피워주는 아이 브룩스. 흰 것도 참 예쁩니다. 흰 것도 예쁘고 이것도 예쁩니다. 이렇게 올해는 조금 번졌네요. 이게 몇 년 전에 심었는데 참 많이 안 번지더라고요. 그렇더니 올해는 좀 번졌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좀 많이 꽃이 달렸네요. 항아코스모스도 이렇게 예쁘게 피워줍니다. 이런 애들 다 월동 잘하고 피워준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가면은 이것도 미니 겹삼립국화입니다. 키가 안 큽니다. 키가 참 작습니다. 미니 삼립국화도 월동 잘하고 이렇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뜨거운지 가에 잎이 탔습니다. 이렇게 하하게 탔네요. 이렇게 탔습니다. 날씨가 햇빛이 너무 뜨거워 가지고 참 월동 잘하는 아이는 또 여기 또 있습니다. 스투케시아. 이렇게 월동을 잘하고 꽃을 이렇게 많이 피워줍니다. 해가 지니까 잘 오므라네요. 해가 지니까 오물고 있습니다.
아이고 예쁩니다. 하늘바라기 참 월동 잘합니다. 이것도 월동 잘하고 이렇게 꽃을 많이 피워줍니다. 엄청 피고 있습니다. 올해는 작년보다 더 많이 피었어요. 나무 가지가 이것도 산지가 지금 몇 년 되거든요. 몇 년 되는데 참 안 되더니 작년부터 조금 됩니다. 올해는 진짜 잘 됐습니다. 버바스쿰 저것도 월동 잘하고 저래가 있고 월동 잘하는 아이, 이 아이 여리여리 하면서 이렇게 월동 잘합니다. 여리여리 하면서 좋아와. 이런 나무 종류도 월동을 못하는데 이것도 월동 못하거든요. 그런데 이 여리여리한 게 월동을 해가지고 이렇게 꽃을 이렇게 피워줍니다. 에키네시아 저기도 너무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월동 잘하고 월동 잘하고 이렇게 피워주고 있네요. 저것도 하이베리 콩도 이렇게 월동 잘하고 이렇게 꽃을 피워줍니다. 하이베리 콩. 이리 가면은 월동 잘하는 아이, 이리 가면은 월동 잘하고. 이거 펜스테몬 좀 보세요. 월동 잘하고 꽃을 피워줘서 제가 다 꽃대를 이렇게 잘랐잖아요. 이렇게 다 잘랐는데 좀 많이 잘랐거든요. 그랬는데 이렇게 이거 보세요. 꽃대 올라오는 거 보세요. 또 가지 사이에서 이파리 사이에서 꽃대 다 올라옵니다. 이파리 사이에서 이렇게 꽃대가 다 올라옵니다. 월동 잘하는 아이 여기 또 있습니다. 세입껑의 비름도 월동 잘합니다. 이것도 월동 잘하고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솔잎도라지도 월동 잘하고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월동만 하더라고요. 이거 플룸바고는 월동이 안 됩니다. 그런데 이것도 제가 월동 시켜봤는데 월동이 안 되더라고요. 월동이 된다 하는데 저는 월동이 안 되더라고요. 또 월동 잘하고 꽃을 이렇게 많이 피워주는 아이 금어초. 금어초도 이렇게 예쁘게 월동 잘하고 진짜 월동 잘합니다. 버바스쿰 월동 잘하고 이렇게 꽃을 이렇게 많이 보여줍니다. 이렇습니다. 월동 잘하고 테드베어 해바라기 좀 보세요. 와, 어제 그저께는 이렇게 안 피었거든요. 지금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아, 예쁩니다. 이 씨를 뿌렸는데 딱 두 나무 났습니다. 두 나무. 이거 좀 보세요. 가지 이파리 사이사이에서 꽃대가 싹 다 올라옵니다. 이파리 사이 하나 하나 다 올라옵니다. 이렇게 싹 다 올라옵니다. 아이고 예쁩니다. 월동 잘하지요. 이리 예쁜 꽃을 피워주지요. 이거는 좁쌀나무, 좁쌀꽃입니다. 이것도 월동 잘하고, 와, 이렇게 월동 잘하고 이렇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것도 월동 잘하고 은배초 월동 잘하고 꽃을 엄청 피워주네요. 은배초입니다. 여기 있는 거는 월동 다 잘하고 이것도 월동 잘하고 꽃을 이렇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참 꽃이 오래가네요. 어머, 이것도 사계 하늘바람꽃도 월동 잘합니다. 그런데 꽃이 폈어요. 또 꽃이 졌는데 이렇게 또 꽃이 폈네요.
예쁩니다. 여기는 월동잘하고 아스타국화 보랍니다. 이렇게 아, 예쁘게 피었습니다. 나무는 작거든요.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아스타입니다. 이런 것들은 청청꽃인데 월동 잘하거든요. 그런데 어저께 물 다 줬는데도 이랍니다. 이리 물이 없다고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여기 이것도 와인컵 지손이도 작년에 삽목한 게거든요. 여기 땅에다가 작년에 삽목했는데 월동을 하고 이렇게 세상에 꽃을 피워줍니다. 이 꽃대 열린 거 좀 보세요. 이렇게 많이 열렸습니다. 이렇게 좀 많이 컸습니다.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여러분 이거 좀 보세요. 이게 뭐게요? 이거 추명국이 잎이 너무 커서 추명국을 싹 잘랐더니 새순 올라오는 거 보세요. 이파리가 다 자르고 잘랐더니 이게 안에서 나옵니다. 작년에 널손꽃집에서 이거 갖다 심었거든요. 이게 세상에 월동을 하고 겨울에 월동을 하고, 아이고 보니까 꽃을 피웠습니다. 꽃을 피워서 세상에 이리 예쁜 꽃을 피웠습니다. 저 이거 처음 키워봅니다. 꽃이 피고 져서 작년에 이걸 하나 주더라고요. 세상에 가지고 와서 심어놨더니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줍니다. 이야, 예쁩니다. 세상 이럴 수가. <laughs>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laughs> 너무 예쁩니다. 저 처음 키워보거든요. 아, 이런 거는 가격 대비가 있으니까 저 안 샀거든요. 아, 널솜에서 하나 줘서 이렇게 심어놨더니 세상에 겨울에 월동을 하고 이렇게 꽃을 피웠습니다. 너무 예쁜 짓을 합니다. 아이고 예뻐라. <laughs> 아이고 예뻐라. 너무 예쁩니다.
오늘은 월동 잘하는 아이 일부 또 찍었습니다. 오늘 못 찍은 아이들, 월동 잘하는 아이들 또 다음에 찍을게요. 여러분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